중증열성혈소판감소증후군 초기 증상. 중증열성혈소판감소증후군은 진드기에 의해 전파되는 바이러스성 감염병으로 치명률이 높아 초기 증상 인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주로 여름철과 가을철에 발생하며 농촌이나 숲에서 활동할 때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중증열성혈소판감소증후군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고열이 발생합니다. 보통 38도 이상의 발열이 지속되며 일반 감기와 달리 쉽게 해열되지 않습니다. 둘째, 심한 피로감과 근육통이 동반됩니다. 몸살처럼 온몸이 무겁고 기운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셋째, 소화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메스꺼움, 구토, 설사, 식욕부진이 대표적으로 나타납니다. 넷째, 두통과 어지럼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신경계 증상으로 혼돈이나 의식 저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다섯째, 혈소판 감소로 인해 피부에 멍이나 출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코피, 잇몸 출혈 등 작은 출혈 증상이 반복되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중증열성혈소판감소증후군은 고열, 심한 피로, 소화기 장애, 두통, 출혈 증상으로 시작되며 방치할 경우 다발성 장기부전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 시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이 중요하며 증상이 나타나면 신속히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